구 년 전 오늘 삼백 명이 넘는 희생자를 낸 세월호 참사가 있었죠. 전북에서도 참사에 희생된 이들을 추모하는 추념식과 문화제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이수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늘의 별이 된 이들을 기리는 어린이들의 노래가 청아하게 울려 퍼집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참사 이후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여행을 떠난 단원고 이 학년 아이들. 후배들은 언제나 그날의 아픔을 기억하겠노라며 그리움을 전합니다.
올해도 사월은 다시 오고 아름다운 너의 눈물로 꽃이 핀다. 너희 재잘거림을 흉내내어 새들도 지저귄다.
참사 이후 아홉 번째 맞는 봄. 세월호 참사에 희생된 학생들과 교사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교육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참석자들은 그날의 아픔을 되새기며 우리 사회에서 반복되는 참사에 착잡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마 살았으면 스물일곱 살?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구 년이나 지났다는 게 좀 감회가 새롭고 이제 좀 변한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세월만 지나는 것 같고 좀 마음이 착잡해요.
전북 교육가족을 대표해 서거석 교육감은 더 안전한 학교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날을 뚜렷하게 기억합니다. 이 기억은 아이들의 생명을 존중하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려고 하는 지상 명령으로 다가옵니다.
분향소 철거 논란이 이어졌던 전주, 그리고 정읍, 익산 등에서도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민사회는 세월호에 이어 지난해 이태원 참사까지 반복되는 재난에 대한 진실 규명과 국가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전히 이렇게 이런 사, 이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진상규명이 확실하게 되고.
우리 사회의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며 차디찬 바다에 쓰러져간 삼백네 명의 무고한 생명들. 아홉 번의 시리고 아픈 봄이 지났지만 미안하다는 반성과 안전을 최우선하겠다는 다짐을 지키기 위해 우리 사회가 무엇을 했는지 묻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